안녕하세요. 매드존의 총기 리뷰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신흥 AF4 사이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이드님, AF4 사이클론 기관단총입니다. SMG. 요 총은 이제 뭐 어떤 종류의 총기입니까?
네. 기관 단총이죠.
그게 단가요? 그게 다예요?
기관 단총인데 1세대 기관 단총이라고 해서 이제 살상 DPS를 중시하고 대신에 탄창 크기를 희생한 형태입니다.
아, 확실히 예, SMG 총기인데, 야, 6m에서 167 데미지네요, 무려. 신흥답다고 해야 되나? 근데 탄창 25발? 와, 뭐예요 이게 대체?
아, 많이 적죠.
예, 엄청난 것 같은데 거의 그냥 탄창 확장이 필수 같네요, 이 총기 같은 경우는.
예, 거의 필수죠.
예, 이게 뭐 상급 레이저 포인터도 물론 달려있고 수직 손잡이도 달려있는데, 야, 진짜 아니 뭐 아니면 아예 내가 인필이나 이런 캐릭 뭐 light assault를 해가지고 내가 아예 상대 딜을 딱 잡아서 죽인다, 예, 그런 건 뭐 상급 레이저 포인트나 수직 손잡이를 달아도 될 건데, 예, 그런 거에 자신이 없는 부분은 그냥 탄창 확장이 거의 필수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다음 뭐 스코프도 있고 총신에서 총신도 뭐 보정기, 소염기, 소염기도 다 달려 있고 탄창에도 뭉툭한 탄약이 달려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이거는 그냥 뭐 근접용이네요. 근접용. 헐, 갑자기 네, 총기 리뷰하는데 갑자기 예, 신흥이 이겼네요.
네, SMG 원래 근접용이니까요.
축하합니다, 신흥분들. 깜짝 놀래라. 뭐야 이거. <laughs> 승리가 떴어. 아, 깜짝 놀랐네. 뭐 이제 일단은 뭐 요약을 하자면은 이제 강력한 근거리 데미지, 그 다음에 빠른 좀 RPM 650. 근데 다만 이제 단점은 탄약이 너무 작다. 예, 요 정도로 뭐 압축을 하면 되겠네요.
네.
자, 그럼 일단은 다시 이제 반동 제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수직 손잡이만 달고 25발인 상태에서 한번 쏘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이 거리는 한 14m 정도 됩니다. 반동이 그렇게 심하게 확 올라가지는 않네요. 총알이 작아서 그런가?
네. 그게 장점입니다.
그러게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예, 좌우 반동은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하게 반동이 올라가지는 않는 걸 보니까 반동 제어가 어느 정도도 좀 매우 쉬운 것 같습니다. 예, 총기는 괜찮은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사이클론이 SMG인데도 어느 정도 중거리까지 커버가 됩니다.
그만큼 잘 이제 반동 제어가 쉬우니까 데미지도 높은 편이고.
네.
네. 예, AF4 사이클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